모든 걸 지켜보는 사보.
なんだこの状況、明らかに異常だろ。
800年前、アラバスタ王国を治めていた女王の名はネフェルタリ・ディ・リリー。
를 얘기하자 삔또 나간 이미 코브라를 공격하죠. 모습을 보고 사보가 나서는데
試験大手飛車。
가 들어온 걸 알게 된 이미 본 모습으로 변신하네요. 오로성들의 맹추격 당하는 사보.
君一人なら逃げ切れる。私はもう助からない。置いてゆけ。
助けます。
君にここで死なれちゃ困る。ルフィ君とビビに伝えてくれ。我々も D であると。
과거를 회상하는 사보.
偶然かな。お前ら二人とも。
루피와 에이스에게 궁금했었죠.
うまそう。
에이스가 뭐가 궁금하냐고 물어보는데
名前に D がつくの偶然かなって思ってさ。
D？
モンキー・ D・ルフィにポートガス D・エース。
장난삼아 루피가 D를 붙여주네요.
やろうか D サボ。
シャジーボシャジーボ。
오로성들도 변신을 하기 시작하죠. 변신한 오로성한테 쫄기는커녕 다 잡을 기회라는 사보.
あわよくばここで全員刺したかったが。
그 상황을 다 찍는 영상 전보벌레. 계속 압박해오는 오로성들을 막아서죠.
うっとうしい。
君はルフィ君の兄だな。革命軍なのに助けてくれるのか。
루피 얘기하는 코브라를 보고 놀라는데 은인이라고 하는 코브라네요.
なぜルフィを知ってるんです？ルフィらしい。